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레벨 57의 이름은 아트 갤러리입니다. 이곳은 거대한 미술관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스튜디오와 갤러리라는 큰 두 구역으로 나뉩니다. 먼저 갤러리 구역은 전형적인 서양 미술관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곳에 있는 그림들은 전부 백룸의 모습을 그려놓은 그림들입니다. 이 그림들의 크기나 스타일은 굉장히 다양하며 복잡하고 난해한 그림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백룸의 레벨들을 있는 그대로 그려낸 것이다 라는 의견과 조금 과장을 섞어서 추상적이게 표현한 것이다 라는 의견이 갈립니다. 수많은 그림들 중 57레벨의 상세한 평면도처럼 보이는 그림이 있지만 다른 그림들과 다르게 굉장히 지저분하고 난잡합니다. 보기엔 어렵지만 레벨을 탐색하는데 충분한 도움이 될 정도이며 레벨 57이 이해하기 쉽고 복잡하지 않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아티스트라고 불리는 자가 이 지도를 자주 업데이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레벨 내에 존재하는 모든 그림들은 만질 수 없는데요. 레벨 자체의 영향으로 그림을 만지고 싶다는 생각을 전혀 할 수 없게 됩니다. 에미지의 기록에 따르면 이 효과에 대해 그 어떤 저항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구역인 스튜디오는 때때로 갤러리에 나타나는 이중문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사실상 이곳으로 향하는 문을 찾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마치 인간이 있는 장소에는 생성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레벨을 꽤나 돌아다녀야 합니다. 스튜디오에는 미술용품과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리고 있는 그림들로 가득 차 있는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이 공간의 구조와 안에 있는 것들은 아무도 없을 때 변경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티스트가 작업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이 항상 확보되어 있습니다. 갤러리에는 백룸의 그림들이 가득 차 있는 반면 스튜디오에는 프론트룸의 사물이나 장소 및 사람 등이 그려진 그림들이 많습니다. 생존 난이도도 낮고 특별한 위험도 없으며 entity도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특이하게도 이 레벨에는 그 어떤 생존자 그룹이나 전초기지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계속 언급했던 아티스트라고 불리는 존재, 그는 보통 성인 남성의 키와 긴 갈색의 머리, 알 수 없는 색의 눈을 가진 젊은 여성의 모습이며 우리 인간에게 굉장히 친근하게 대하는 존재입니다. 아티스트는 갤러리 내에 새 그림을 설치하러 가는 것을 제외하면 스튜디오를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아티스트는 다양한 레벨의 모습을 그림에도 불구하고 백룸에 대한 지식이 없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갤러리에 있는 레벨 평면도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이지만 그는 이해하는 방법 자체가 자신의 유일한 비밀이라며 어떤 정보도 주지 않았습니다.
레벨의 입구는 레벨 0에서 이곳을 그린 그림을 굉장히 낮은 확률로 발견할 수 있는데 그 그림을 통해 들어올 수 있으며 레벨 283에서 환한 광대를 그린 그림을 옮기려고 하면 이 레벨로 noclip됩니다. 아티스트에게 출구로 가는 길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출구는 스튜디오 안에 잠겨있는 수많은 문들 중 하나이며 아티스트에게 문을 열어달라고 하면 레벨 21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 구역에 존재하는 그림을 통해 noclip도 가능하고 그림 속 레벨로 이동 가능합니다. 백룸이 아닌 곳이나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림으로 noclip하게 되면 무작위적으로 도착할 것이기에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Entity도 존재하지 않으며 레벨의 특성이 위험하지도 않은 레벨입니다. 심지어 이곳에 존재하는 유일한 존재조차도 인간에게 우호적이며 출구를 알려달라고 하면 순순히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근데 왜 이곳에 생존자 그룹이나 전초기지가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요? 허브처럼 다른 레벨로 자유롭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 레벨에 머무를 이유가 없어서일 수도 있겠지만 어쩌면 모종의 이유로 이곳에 머무를 수 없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